한 나무꾼이 나무하러 산에 갔다가 비를 피하다서 들어간 곳이 바로 이 동굴이에요. 그때 돈으로 황소 한 마리를 줬다는데요. 그 사람이 지금 이 동굴의 사장으로 보시면 돼요.
와, 오늘 저희는 황룡동굴을 보러 나섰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음식도 있고, 황룡동굴은 세계에서 네 번째, 중국에서 두 번째로 긴 동굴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게 뭔가 싶어서 왔더니 이게 화장실이랍니다. 황룡동 입구입니다. 이런 물레방아도 있고, 물레방아도 한두 개도 아니고 뭐 여러 개의 물레방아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머리 조심하시고 분들은 장수문으로, 행복하기 싶은 분들은 행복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장수로 갈래? <laughs>
물 안에서 이렇게 숙성을 시킨다고. 네, 저 술독이잖아 다.
일단 여기로 걸어 올라갔다가 배를 타고 온다고 합니다. 계단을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다리 아픈 사람은 올라오기 상당히 힘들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서 올라가는 게 석순, 위에서 내려오는 게 종유석. 황룡동굴 정상에서 바라본 동굴 내부입니다. 야, 진짜 대륙의 스케일이 다릅니다.
황룡동굴 안에 있는
19.2m 정예신침이란 거고 바늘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1998년도에 중국 돈 1억 원에 가입했던 거예요. 보험금 1억입니다. 중국 돈으로.
정해신침 근처에 있는 동굴이 내부입니다.
저거 올라가서 저거 두드리면 가야금 소리가 난다고.
가야금요.
네, 그래서 석금산이라고 불렀어요.
석순과 종유석이 거의 붙어가는데요. 1cm 자라는데 100년이 걸린답니다. 거의 만나기 직전입니다. 이렇게 물기가 있는 것은 살아있는 거고 물기가 없는 것은 죽은 거라고 합니다. 강 이름이 뭐라고요?
황수하.
황수하. 수심이 7m 정도 된다고 합니다. 7분 정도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리. 셔틀버스 타고 30분 간답니다. 십리화랑은 십리가 거의 산수화처럼 이루어졌다고 해서 십리화랑이라고 하는데요. 모노레일을 타고 갔다가 다시 내려온답니다. 이쪽에 돌아가지고 세자매 봉우리입니다. 첫 번째 큰언니는 애기를 업고 있고, 두 번째 언니가 작은 애기 업고 있고, 세 번째는 배가 불룩하답니다. 십리화랑 모습입니다. 토가족 전통 복장을 입고 사진 찍는 사람 참 너무 멋집니다. 뒤에가 더 멋있습니다.
游客朋友们，在上站参观游览结束，一高一矮，双双并立，就像两位。
이름이 왕의 아들 이름이 천자예요. 한국에서 내려온 아살식이라고. 명나라 주원장하고 싸우면서 패배하고 나서 천자산 꼭대기에서 투신자살한다고.
자, 다음 코스 천자산 가기 위해서 케이블카 타러 가는 길입니다. 천자는 토가족의 마지막 황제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와서 다시 버스로 3분 이동한다고 합니다.
이 국민당하고 싸워서 못했더니 나라에 배웠고, 이 하룡이 바로 장가계 출신입니다. 이 천자산 이 구역을 하룡공원이라 지정해주고, 저희 밑에 가면 동상.
공중정원입니다. 여기는 산꼭대기에 어떤 할아버지가 밭을 가꾸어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중정원이라고 한답니다. 아, 공중정원에 왔습니다. 너무 멋진 풍경인데 지금 역광이라 가지고 잘 안 나옵니다.
수익금을 얼마를 줘요? 근데 저 할아버지가 1년에 버는 돈이 거의 한 15억에서 한 20억 정도 벌어요. 저 수박 파는 것만 해도 돈 밑에서 사면 10,000원이잖아, 10,000원.
원가계 간다고 합니다. 30분 정도 걸어가야 된대요. 여기 원가계의 천하제일교입니다. 와, 아바타 촬영지 원가계입니다. 와, 참, 와, 진짜 믿을 수 없는 수채화 풍경. 할렐루야 바위입니다. 와, 미혼대입니다. 혼이 빠질 만큼 아름답다고 하여서 미혼대라고 합니다. 와, 정말 너무 어마어마한 풍경입니다.
잠시만, 잠시만.
백룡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백룡 엘리베이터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여 있어서 1분에 300m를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줄을 너무 많이 서 있는데, 우와, 중국 사람들 한번 보세요. 우와, 326m의 엘리베이터를 1분 40초를 간다고 합니다. 백룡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니 하나투 커피점이 있습니다. 축소판 원가계 장가계 있습니다.
这里有，大爷，这里有座位。
아침에 여기서 출발했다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스타벅스도 있고 KFC도 있고. 아이고, 저기 줄서가 있는 중국 사람들 하면 한쪽에서는 또 폭죽을 터뜨리고 난리 북도 아닙니다. 우와.
精彩！来换一种兵器，飞斧头。斧头的体积跟重量呢更大，所以难度也更高。尖叫声有吗？谢谢，再一次感谢，感谢飞刀传人巴军以及他的师。
아, 맞네.
장가계 4일째 마지막 날입니다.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는 중국인이 먹는 식당이고, 여기 한국인들은 여기 VIP 룸이 따로 있습니다. 장가계 4일째 마지막 코스입니다. 사석화 박물관입니다. 돌가루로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돌가루.